이십 세기 초 영국 런던에서 가정부로 일하던 글래디스라는 여자가 있었어요. 근데 이 여자는 꿈이 있었습니다. 이 여자의 목표는 중국의 선교사가 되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여자가 어느 기독교 선교기관으로부터 이제 시, 시, 에, 그 신청을 했더니 자격 미달이라는 이유로 거절을 당했습니다. 그래서 이 여자는 혼자서 자기 힘으로 중국에 가기로 결심을 했습니다. 스물여덟 살 되었을 때 이 여자는 평생 자기가 저축해 놓던 돈을 몽땅 꺼내서 중국 외딴 마을인 양챙이라는 곳으로 가는 여비로 다 썼습니다. 그리고 거기 가서 이 여자가 무역상들이 숙박할 수 있는 여관을 개업했고 또 그들에게 성경 얘기를 전해주었습니다. 다른 마을에서도 이분이 사역을 했는데 중국어로 이분을 덕망 있는 사람이라는 그런 뜻으로 아이웨데라고 그렇게 불려졌다고 합니다. 바울 사도 또한 세상의 먼 곳까지 복음을 전파를 했는데요. 바울은 다른 사람들의 필요를 채워주기 위해서 스스로 종의 역할을 감당했습니다. 섬김에 대해서 이렇게 말하고 있죠. 우리는 우리를 전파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그리스도 예수의 주된 것과 또 예수를 위하여 우리가 너희의 종된 것을 전파함이라, 이렇게 말했어요. 우리 모두가 다 오지에 가서 복음을 전파하기 위해서 고난을 견뎌내라는 그런 부름을 받지는 않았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우리 각 사람은 하나님의 종으로서 우리의 영향력이 미치는 그 영역 안에서 그리스도의 복음을 나누어야 될 책임이 있습니다. 우리의 이웃이나 또 친구들, 또 친족들을 돕는 것은 우리들의 특권입니다. 우리를 위해서 자기 자신을 내어주신 예수님에 대해서 얘기하면서 섬길 길을 열어달라고 여러분 하나님께 간구하십시다. 우리의 삶은 하나님께서 그리신 그림입니다. 우리에게 자랑할 것이 아무것도 없어요. 우리의 가장 큰 소망은 예수 그리스도의 형상을 이 세상에 나타내 보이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다른 사람들에게 전파함으로써 하나님을 섬길 수가 있습니다. 아멘.